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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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어
붕어?
붕어
붕어빵.
붕어빵. 그 뭐냐? 도착을 했습니다. 잘생겼쥬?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가 묵을 숙소
헬로 펜션.
<laughs> 사백일 호 드등 드등등 드등. <gasps> 와, 진짜 이쁘다.
그러니까. 가위가 진 사람 지금 다 가져오니?
<gasps> 너무하다.
<laughs>
<laughs> 여러분, 바다에 왔습니다.
마트 장 보러 가다가 바다가 너무 이뻐서 멈춰섰어. 가져봐.
<laughs> 왜 저래? 왜 저래? 마트로 가는 길.
<laughs>
<laughs> 진짜 몇 살인지 모르겠어.
창피하군.
아유, 아유, 아유.
진짜 제가 오늘 진짜 술을 많이 마시고 싶은데 내일 일정이 차질이 있을까봐 두 병만 마십니다.
돼. <laughs> 돼지 파티.
아빠가 또 이거 보고 또 두 병이나 마셨다 그래서
그니까 술 좀 그만 먹어.
삼겹살부터 올릴게요.
지글지글지글 보글보글.
빨리 내일은 크리스마스 케이크 부는 거 보여드릴게요. 내일 숙소를 아직 안 잡았긴 했지만.
둘이서 십 인분.
가능하죠?
저희는 싹 가능입니다. 돼지니까요.
저만 특정해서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술 마시면 가능하죠. 빠뜨리면 돼요? 오, 냄새가 벌써부터 좋아요.
네. 수정이가 선물해줬어요.
감사합니다, 수정씨. 핑크빛, 핏빛이 됐어요.
아니요, 핑크빛이죠.
최악이다. 내가 지금까지 들었던 것 중에 최악이야.
전 핑크빛이에요. 여러분, 아침이 밝았습니다. 뽕뽕뽕뽕뽕뽕뽕. 으, 들어.
아침입니다.
뽕뽕뽕뽕뽕. 근데 안개가 너무 꼈다.
음, 눈 온다고 합니다.
아. 아우! 제 얼굴을 막 구겨요. 저희는 <laughs> 순두부 짬뽕을 먹을 거예요.
해장하러 왔습니다. <laughs> 어디?
초당의 순두부 짬뽕.
사랑해.
사진 찍는 오빠.
와, 진짜 맛있게 생겼어요. 이거 보니까 이거 시킬 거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응. 짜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초당의 순두부. 왜 이거부터?
아, 이거 강한, 아, 강한 거부터 먹어야 돼. 나 뭐부터 먹어야 돼? 어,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진짜?
응, 응.
그 예감을 저희가 다 해치웠거든요.
귤 까줘. 내가 까먹을 수가 없잖아.
근데, 근데 자꾸 옆에서 또 먹겠다고 귤을 까달라고.
귤 까줘.
아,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줘야 돼요.
와, 받아봐. 받아놔봐. 귤 까줘.
받아.
귤 까줘.
아, 알겠어. 짠! 스테이 인터뷰 카페에 왔습니다용.
여기 텐션 좀 봐. 텐마로 갔는데 줄이 너무 길었어요.
<laughs> 그래서 깔끔하게 포기하고
여기 인터뷰 카페에 왔습니다.
따뜻한 아메리카노랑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어요. 이따가 저기서 인생샷을 한번 건져보도록 할게요.
바다 진짜 예쁘다.
그러니까요.
<laughs> 귀여워요. 오! 진짜다. 너무 예쁘네요. 김탱구 리포터씨.
날씨 좋으면 또 한번 놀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김태연 리포터였습니다. <laughs>
<laughs> 음, 이쁘다. 오빠는 오늘도 사진을 위해 열일을 하고 있어요.
그냥 앞쪽으로 와봐.
<laughs> 사진을 찍었는데 너무 잘 나와서 잠시 멈추라고 했어. <laughs>
이제 어.
뭔가 이 사람 어디서 많이 본 거야.
여기 오빠와 한난데?
<laughs> 아, 이럴 수가.
티켓 바코드 찍고 들어가면 되고, 요거는 커피 할인 쿠폰이라고 하네요. 바다 쪽으로 한번 가. 어? 한나 안 돼. 한나 안 돼. 머리 머리 조심해. 피노키오라.
대박. 대박이다. 와, 여기 사진 찍으면 진짜 이쁠 곳이야. <gasps> 대박. 귀여워. 여기는 꽃천국.
가면 안 돼.
오빠는 진지합니다.
일단 카메라 꺼봐 이제.
<laughs> 짠! 여러분, 저 이렇게 나왔어요.
꽃밭 다녀왔어요. 누가 꽃인지 모르겠네.
너무 예뻐.
<laughs>
<laughs> 너 아가니?
너무 무섭잖아. 못 가는 누나 막.
어머, 어머, 춤을 저렇게 잘 췄던가. 삐그덕 춤.
제가 문워크 한번 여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빨리 신발 다 입어.
신발 다 벗겼어요.
여기 피노키오 관에서 현대미술 삼 관 가는 길이에요. 아, 야외로 나가시네.
<laughs> 저기,
춥습니다. 포토존에 거의 한 시간 이상 기다렸어요. 이걸 시간으로 찍었어야 되는데.
진짜. <laughs> 아, 우와.
빨리 차에 가서 따뜻하게 몸 녹일 생각에 신나 한나. 어? 신난 한나, 신나 한나. <laughs> 구수하네, 춥다는 게.
빵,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사러 왔습니다요. 진짜 크리스마스 분위기 뽕.
뭘 사야 하지? 잘 샀다고 소문이 나. 짜잔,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샀습니다.
이 케이크 샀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강릉시장입니다.
중앙시장이에요.
강릉시장 투어.
Let's get it.
기릿, 기릿. 신난다, 기릿. 헐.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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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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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
헐, 대박 사건. <gasps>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치말이 삼겹살.
<laughs> 오빠 한입 하실죠, 먼저?
하나 먼저 먹어보세요. 응.
먹어보겠습니다.
응?
같이 코.
잠깐, 오.
세요.
잘라서 오케이. 요거 방금 나온 거라서 요거 바로 드릴게요.
네.
예, 저는 이제 뭐 한 일 분 삼십 초만 지나도 안 드려요. 예.
<laughs> 호떡 최고?
여기 맛있어.
<laughs> 여기는 강릉 웅스 호떡. 저도 먹어볼게요. 오빠가 빨리 다 먹을 것 같아서 제가 빨리 먹어야 돼요.
<laughs>
끊을게요. 급하게 안녕.
제 중앙시장 최고의 맛. 베니스 닭강정.
아, 웃겨.
오늘 케이비에스, 오, 생생정보통 동문이네.
우와, 오빠 나왔던 거.
어. 저 횟집이 여기 강릉 정통시장에 지하 일 층에 있네요.
이게 만 원, 이게 오천 원.
이게 만 원, 이게 오천 원. 여기가 성숙이네 이모집이에요. <laughs>
너무 싸요. 진짜. <laughs> 오션뷰 숙소. 아, 이쁘다. 근데 이게 단돈 얼마죠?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이게 만 원, 이게 오천 원.
<laughs>
강릉 중앙시장. 그리고 이거 만 원. 베니스 닭강정. 아, 베니? 베니 닭강정 만 원짜리 매운맛이고요.
닭강정. 진짜 부셔볼게요, 이제.
네.
비상사태. <laughs> 폭설이 왔어요.
하나에 못 올라가고 못 내려가네. <laughs> 안 가길 잘했다. 여러분, 저기 바다가 있어요. 박하나 리포터! 박하나 리포터, 지금 현재 상황을 빨리 설명해 주세요.
저를 따라오세요.
<laughs>
여러분 보이시나요?
와.
이 파도를 보세요.
오,
바다가 여기까지 들어와요.
리포터입니다. 오빠 진짜 대박이야.
진짜 와.
와, 역대급.
오늘 화이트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laughs> 뒤에는 폭풍우가 몰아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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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 진짜 진짜 역대급입니다.
이거 최고가 아니라 우산 잡고 있는 거예요.
지금 손이 떨어져 나갈 것 같고 눈이 제대로 떠지지 않아요.
마치 여기는 히말라야 같습니다. 촌농 떨어진다. 오, 사, 사, 이, 한날 풀어.
사, 삼, 이, 일, 하나, 둘, 셋.
일, 같이 불자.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이야!
야, 칸쵸탱구 영원해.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일어났는데 눈이 이만큼 쌓였어요. 진짜 무릎까지.
아, 맞다. 이거는 우리 겁니다. 드리는 거 가져가야 해요.
<laughs> 오빠가 사준 거. 진짜 view 대박이다.
이게 진짜 하늘은 맑고 눈은 쌓여있으니까 진짜.
너무 이쁘다.
근데 앞에 제네시스, 그 앞에 벤츠 씨엘에스. 너무 무섭네요, 저는.
오빠 거리두기 하면 좋겠어요, 저는.
제가 사회적 거리두기 이십 미터 하겠습니다.
제발. 어, 뭔가 내려가지 마세요. 지금 잠시 멈추세요. <laughs> 아, 웃겨. 야, 빨리 앞으로 가라고. 나도 가고 싶다고.
제가 입수하겠습니다. 칸쵸탱구.
아!
아, 차가워.
아, 웃겨. <laughs> 웃겨.
이건 저의 흔적입니다. <laughs> 하나, 여기 한나의 힘도, 흔적도 남겨.
아, 웃겨.
<laughs> 어, 이거 우리 자는 모습 아니야? 눈이 온 바다는 진짜 인생의 처음입니다.
응, 나도.
내년에 설악산 한번 등산하겠습니다.
좋아.
뭐야, 저 도깨비나 그 거기 기억나시나요?
<laughs> 그치만 심한 파도로 가지 못합니다.
오드 카페
짜잔, 짠.
팀의 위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들어가서 켜보도록 할게요.
그 케이크도 있어.
여러분, 제가 다 먹었어요. 오빠가 삐졌어요. 제가 다 먹어서. 초콜릿 안 줬다고.
갑자기 말을 하면서 트리를 입에 넣고 얘기하더라고요. 아, 참.
전 돼지니까요.
오늘의 패션은 살짝 어, 브런치 먹고 조깅하는 느낌으로
아!
그런 가벼운 느낌으로 나왔습니다. 다음에 올 때는 좀 꾸며서 코트 입고 도깨비처럼 한번 오도록 할게요.
추운데 또 시작됐어요. 진짜 너무 춥네. 야, 비켜요. 오, 잘했어, 탱구. 아, 웃겨. 에휴, 에휴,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해가지고 혼내집만 해요.
여기 아 건강 건강.
에휴, 에휴. 너무 이쁩니다. 지금은 양떼 목장 가는 중.
대관령 양떼목장 가는 중. 너무 예쁘다.
진짜 이쁘다.
넋을 잃네요. 맛있겠네. 여기가 양
하늘목장 가는 길에 대관령 휴게소에 왔어요. 뻥 오뎅이랑 저는 감자조림 먹을 거예요.
오뎅 먹을래?
<laughs> 뿅뿅 먹을 거예요. 오뎅은 클리어했어요. 먹어볼게요.
맛있네요.
<laughs>
역시 추울 때 먹는 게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자린고비.
안녕. 삼양목장 차 타고 정상까지 갑니다.
삼양라면.
진짜. 양떼 목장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삼양목장입니다.
<laughs> 담요 한 게 너무 웃기다. 어머, 여기 되게 어, 진짜.
오프로드네.
온다. 아줌이 난리. 붕붕.
날씨가 이쁘긴 하다.
그니까. 아, 추운데 너무 춥.
형 날아가는 거 아니야?
정말 춥다. 아, 진짜 이쁘다.
이제 내려갑시다. 내려갑시다.
아, 귀여워.
침, 침 뱉는 거 아니야? 아이고.
<laughs> 양 진짜 너무 귀여워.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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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아, 귀여워.
양의 귀 안을 봤어요.
어? 귀엽다, 오빠 진짜.
양털 깎고 싶어.
타조가 우리에게 오고 있어. <laughs> 타조야, 안녕. 어머, 어머. 대관령 바이.
잘 있어.
대관령 안녕.
다음엔 더 따뜻하게 입고 올게.
<laughs> 안녕. 핑크 하늘.
여러분, 저에게 시간만 많으면 저 속초 주문진으로 가고 싶네요. <laughs> 와, 진짜 핑크 하늘이다.
진짜 이쁘다.
저 꽈배기 보이시나요?
저기 꽈배기. 이게 카메라에 안 담겨. 저녁에 온 테라로사. <laughs>
이쁘네요. 밤에도.
진짜. 여기가 본점입니다요.
강릉 본점입니다.
커피 공장이지?
어, 커피 공장. 안에 분위기 너무 예쁘다.
진짜 무슨 눈 쌓여서 더 이쁘다, 그치?
어, 눈 쌓인 크리스마스 분위기 연말 느낌 나네.
헉, 진짜. 나한테 던지려 하지.
에이.
<laughs> 나한테 던지려 하지.
<laughs> 아니? 저 아까 우리 봤던 곳 보면서 앉을까? 저쪽 보면서? 그래 그래. 강릉의 마지막 투어.
음, 아쉬워. 저는 카페라떼 시켰고 오빠는 아 시켰어요.
요거 하나 먹게 해줄게, 이 젤리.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오빠 먹어. 아까 내가 체리 먹어서 승질 난 오빠.
뭘 심술나냐.
This year you saved me from tears,
진짜 안 났거든.
났어요. 지금 발로 찼거든요.
I gave it to someone special.
<laughs>
겨울겨울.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겨울겨울 테라로사. 아, 진짜 이쁘다.
This